음, 맛있어, 맛있어. 음.
구독, 좋아요, 알림. 우와, 수박이다. 수박 맛있겠다. 오, 배고팠는데 잘 됐는데? 빨리 수박 먹어야겠다. 조심조심 수박을.
우와, 정말 새빨갛잖아.
거울 수박은 어떤 맛일까? 음, 음.
나도 줘, 나도 줘. 수박 먹고 싶다고, 나도.
좋아, 그러면 내가 수박 한번 줄게. 자, 이렇게 해서 짜잔.
어, 이거 너무 큰 것 같은데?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렇게 먹어야 되나? 아, 아무래도 조그맣게 잘라줬으면 좋겠어. 이왕이면 주스를 만들어주는 건 어때? 뭐? 주스? 주스를 이걸 어떻게 만들지? 아, 맞다!
아하!
바로 그 방법이 있었어! 내가 수박 주스를 만들어줄게!
자, 먼저 준비물은 수도꼭지, 그리고 이렇게 수박을 덜 수 있는 통이랑 왕숟가락. 쭉. 우와. 음. 와. 와.
이렇게 하고 쑥.
자, 이렇게 수박을 어느 정도 파줬다면 짜잔! 구멍이 숭숭 뚫린 국자로
푹 눌러서 우와, 수박 주스!
여기에다가 수도꼭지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지.
십자 모양으로 준비를 해주고 구멍을 동그랗게.
짜잔! 수도꼭지 달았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수도꼭지를 꽂은 그 다음 짜잔! 바로 수박 소다를 준비했습니다. Watermelon 소다. 오. 아. 어우, 시원해.
그런데 겨울이만의 주스를 먼저 뽑아야겠어요.
우와, 나온다, 나온다. 오!
쪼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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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르르. 우와! 겨울이를 위한 수박 주스 완성!
자, 겨울아, 널 위해서 내가 수박 주스를 완성했지. 자, 꼴꼴꼴.
어, 냄새는 좋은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음, 음, 수박 맛!
우와, 수박 주스라니. 오, 정말 달콤한데? 아우, 맛있어, 맛있어. 어, 역시 꿀수박이야. 꿀수박으로 만든 수박 주스 너무 맛있는데? 음, 시원해. 어, 수박 주스라니 정말 꿀맛이었어. 고마워.
자, 그러면 이번에는 나를 위한 수박 소다. 자, 부어줄까? 우와! 나와라, 수박 주스!
우와, 정말 수박 소다가 완성됐네. 자, 그럼 먹어볼까?
우와! 오늘 수박 주스 만들기는 성공! 구독, 좋아요, 알림! 수박 수영장? 구독, 좋아요, 알림!
와, 애니야, 뭐 하는 거예요?
어휴, 겨울아. 이런 밋밋한 수영장 말고 진짜 재미있고 먹을 수 있는 수영장 없을까?
애니한, 애니한, 여기 보세요. 수박이 생겼어.
와, 정말 수박이잖아. 한번 뽑아봐야지. 으쌰. 하나, 둘, 셋! 안녕? 아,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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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나는 수박나라에서 온 수박 여왕이라고 해. 수박 여왕님? 대박! 아,
나를 이렇게 뽑아줘서 정말 고마워.
너에게 소원 딱 한 가지 들어줄게. 아, 소원이요? 그렇다면 아하! 수박 수영장을 만들어주세요. 수박 수영장? 어, 수박 화채를 만든다면 수박 수영장에서 놀 수 있을 거야.
수박 화채 준비를 나와라.
야, 신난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우와, 그러면 화채부터 만들어볼까? 먼저 칼을 준비하고 잘라야지. 우와, 정말 맛있겠다. 이 스쿱으로 동그랗게 푸는 거지. 짠, 짠. 아, 와, 쑥쑥. 와, 점점 수박 수영장에 물이 생기고 있어. 좋았어. 더 깊게, 더 깊게. 우와, 수박을 다 파니까 정말 수영장 모양이 됐는데. 아, 이번엔 메론도 넣어줘야겠어요.
쓱싹쓱싹. 하나, 둘, 셋.
좋아. 자, 퐁당 퐁당. 멜론 두 조각을 융. 아까 잘라두었던 수박도 넣어줄게요.
이, 우와.
콸콸콸콸콸콸콸콸.
우와, 수박 화채 완성! 아, 우와, 음. 음. 와, 우유하고 사이다랑 수박이랑 섞이니까 정말 맛있다. 음, 이럴 게 아니지! 이제 수박 수영장에서 놀면서 수영도 하고 먹기도 해야겠다! 짜잔! 스노클링도 준비! 자, 작아져라! 야! 자, 그러면 수박으로 올라가야겠어! 으이구, 자, 으이, 자, 어, 이제 드디어 도착! 오, 대박, 대박! 자, 그럼 다이빙. 우와, 맛있겠다! 음, 우와, 수영하면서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어, 이게 뭐야? 수박이잖아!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나 있어! 잠깐만!
어, 맛있겠다.
안 돼, 안 돼! 아야! 아야야! 아야, 아파!
음, 맛있어.
여기 나 있다고, 나! 먹으면 안 된다고!
어? 애니한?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여기 수박 수영장이란 말이야! 구독, 좋아요, 알림! 수박이 어디 갔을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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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몰라!
수상해. 내가 수박을 찾아봐야겠어.
구독, 좋아요, 알림! 아, 배고파. 뭐 먹을 거 없을까?
애니한, 수박 먹자.
어! 우와, 수박이다! 엄청 크다! 어, 달콤한 냄새. 어, 빨리 먹자. 빨리, 빨리, 빨리. 어, 근데
쉬마려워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화장실 가고 싶다고요.
어, 겨울이가 쉬마렵대.
애니한이 갔다 와.
아, 싫어. 네가 가.
아, 애니한이가.
아, 그럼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내가 이겼다! 겨울이랑 빨리 화장실 갔다 와.
알겠어. 혼자 먹으면 안 돼.
알았어, 안 먹게.
가, 가.
우와, 신난다!
아, 근데 왜 안 오지? 아, 수박 먹고 싶은데. 아, 수박 냄새 진짜 최고인데. 어, 진짜 맛있겠다. 딱 한 입만 먹어야지. 맛있겠다. 딱 한 입만 더 먹는 거야. 아, 아, 왜 안 오지? 아이, 모르겠다. 그냥 다 먹을래. 어, 시원해. 오, 맛있어, 맛있어. 아, 잘 먹었다. 어우.
어우, 배불러. 아, 아. 어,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배가 수박만큼 나왔네. 아, 어떡하지? 아, 수박을 숨겨놔야겠어.
애니한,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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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앉아.
수박 어디 갔어?
수, 수박 누가 가져갔어.
애니한, 수박 어디 갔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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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수, 수박이 어디 갔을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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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몰라.
아무래도 수박은 이 안에 들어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뱃속에서 수박 냄새가 나. 수상해. 내가 수박을 찾아봐야겠어. 이상하다. 분명히 여기에 수박이 있었는데. 이쪽인가? 저쪽인가? 내가 찾아주겠어. 어, 저기 있다!
찾았다. 애니한 혼자 다 먹어버린 거야?
너무 배가 고파서 미안해.
아,
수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쉬가 마렵네. 잠깐 나 화장실 좀. 아,
나도 수박 먹고 싶은.
아, 개운하다. 어, 왜 울어? 어떡하지? 어, 미안해. 아, 내가 방법 있어. 내가 수박 젤리를 만들어줄게.
수박 젤리?
내가 여기에 꽉꽉 수박 젤리로 채워줄게. 미안해. 수박 젤리를 위해서 빈 수박통,
냄비, 빨간색 주스, 그리고 곤약이 필요하다고요.
먼저 빨간색 새콤달콤한 음료수를 담아주고 곤약 가루를 잘 저어주기. 우와, 색깔이 수박 색깔이 됐어. 곤약을 불에 잘 녹여줘야겠다. 자, 다 녹인 곤약을 여기에다가 우와. 그 다음 수박 씨앗도 솔솔 뿌려주면 정말 진짜 같은 수박이 된다고요. 아직 뜨거우니까 만지면 안 되고 하루 정도 굳혀주면 완벽한 수박 젤리가 될 거예요. 짜잔! 하루가 지났더니 정말로 수박 같은 젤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세히 볼까요? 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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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글. 우와! 잘라서 먹어봐야겠다. 짜라라라. 우와! 이야! 매끈매끈 탱글탱글한 수박 젤리 완성! 이야! 우와! 우와, 수박 젤리다!
진짜 수박 맛이 나.
어, 정말 저게 수박이라니 맛있겠다.
아, 맛있다. 오, 빨리 유진이한테 줘야겠다. 유진아, 수박 먹자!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